그야말로 대통령부터 시작해서 우리 노숙인들까지, 예, 그냥 다 찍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정말로 평등해. 누구한테나 제 카메라에서 저는 최선을 다해요. 저는 제가 찍은 인물 사진들이 앞을 안 보면 저는 다 찢어버려요. 우리 얼굴의 의미가 뭐냐면 얼, 정신, 영혼, 꼴, 모양, 혹은 그릇, 영혼을 담는 그릇이거든요. 그 얼굴에 보면 그 사람 영혼이 다 나타나죠. 근데 그게 어디서 나오죠? 눈을 통해서 나와. 눈은 마음의 창이라고. 제 사진은 거의 백 퍼센트 눈을 봐요. 인물 사진 같은 본다는 의미는 본질이자 그냥 마지막이죠. 그래서 의무랄까 이런 책임 중에 하나는 보이지 않는 것을 보여주는 거. 지난 한 이십 몇 년은 굉장히 철없이 혹은 아는 척하고 잘난 척 인물 사진을 찍었던 것 같아요. 수많은 스타 얼굴들을 그저 이쁘게 남들이 보기 좋게. 근데 신부님으로 계시는 저희 외삼촌이 이제 전화가 와가지고 대뜸 하시는 말이, 너 그렇게 이쁜 연예인만 찍지 말고 그 불량자들의 수용소에 굉장히 이쁜 얼굴들이 있다라는 얘기를 한번 했어요. 어두운 쪽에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처음 담은 거예요. 근데 그 볼 때마다 제 기분이 달라지고 제가 너무 행복해지는 거야. 그 스타들만 보다가 아, 진정으로 아름답다는 생각을 제가 느꼈어요. 어, 예전에는 주름 같은 거를 없애려고 작업을 많이 했거든요. 근데 어느 순간에 그 주름이 참 중요하더라고요. 근데 그 주름을 만드는 게 그림자잖아. 빛이 있고 그림자라는 게 역설적으로 사진은 그림자 예술인 거예요. 천사들의 편지라고 입양 아가들과 미혼모들의 어떤 인식 개선을 위해 십오 년째 이어오고 있는 프로젝트. 한 육 년 전부터 하고 있는 위안부 할머니 작업. 패럴림픽을 여섯 번째 참여를 했고, 우리가 늘상 보고 있으면서도 못 보는 게 있어요. 혹은 너무 소중한데도 잊어버리는 것들. 뭐 안 보이는 게 뭐지? 찾아 나서는 거죠. 남들은 저한테 굉장히 그런 얘기 많이 하죠. 어려운 일 한다, 좋은 일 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저는, 저는 제가 그냥 사진만 찍는 그 행위로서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사람에 대한 호기심인 것 같아요. 새롭게 알고 싶고 그걸 사진으로 남기고 싶은 거죠. 한 장이라도 더, 한 명이라도 더. 그래서 제 사진들이 조금 발전되기 시작했고 새로운 게 보였던 것 같아요.
죽어서도 지금은 이름을 남기는 게 아니라 사진을 남겨야 되는 시대니까 사람한테 무한한 호기심을 가지고 있는 찍사. 사진으로 사람의 영혼을 보여줄 수 있는 찍사죠. 그게 저한테 숙제고 그렇게 하고 싶어요. 노력하고 있고.